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건산입니다. 첫 번째 특강 시간입니다. 이번 첫 번째 특강 시간에는 선악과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각각 무엇을 가리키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악과에 관련해서 적지 않은 이론과 교훈들이 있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야 한다는 좋은 교훈도 있고, 왜 에덴 동산 중앙에 선악과는 만들어서 하와와 아담을 타락하게 했는가 힐난하는 사람도 있고, 진리에서 크게 벗어난 이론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온전한 진리는 하나이며 변함이 없지요. 주님께서는 진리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포도나무 비유, 생명의 떡에 대한 비유, 씨 뿌리는 비유, 거지 나사로와 부자의 비유, 그리고 겨자씨의 비유나 누룩의 비유 등 천국에 대한 여러 가지 비유들을 들어서 진리를 가르치시지요. 마태복음 13장 35절에 보면 주님께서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신다고 말씀하지요. 그런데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은 무엇일까요? 차차 강의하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창세기 2장과 3장에 나오는 선악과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대한 것입니다. 우선 여기에 관련된 성경 말씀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시면서 주님을 따라오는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환난의 날에 사람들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지금 주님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힘겹게 올라가시는 중에 푸른 나무나 마른 나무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지요. 이런 상황에서 푸른 나무와 마른 나무를 걱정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걸까요? 이 말씀에서 푸른 나무와 마른 나무는 실제 나무를 가리킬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푸른 나무나 마른 나무는 각각 그 모습에 걸맞는 사람들을 비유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을 나무에 비유해서 말씀하시지요. 성경에서 사람이나 인격체를 나무에다가 직접 비유한 곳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주님 자신을 참 포도나무에 비유하셨지요. 그리고 그 다음 성경 구절에서도 유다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무라고 말씀하지요. 사람을 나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나무라고 은유적으로 표현한 성경 구절들도 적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성경 구절들은 제외하고 그냥 읽으면 알 수 있을 정도로 사람을 나무에 직접적으로 비유하는 성경 구절들만 몇 군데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일이 읽지 않고 눈으로 보면서 포인트만 보겠습니다. 그들이 의의 나무라는 것이지요. 그 의의 나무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자, 즉 사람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사람을 나무에 비유하고 있는 것이 틀림없지요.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두 증인은 두 감람나무라고 말하지요. 그 다음 말씀에서도 가시나무, 백향목, 짐승 등이 사람을 가리키고 있지요. 그 다음 성경 구절에서도 앗수르 사람은 레바논 백향목에 비유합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가 투기했다고 말씀합니다. 이 외에도 성경에는 사람을 나무에 직접 비유한 곳이 여러 곳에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나무는 우리의 구원과는 그다지 상관이 없지요. 그런데 성경에 여러 종류의 나무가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그 이유는 각각의 나무마다 그 특징이 있는데 그러한 특징을 가진 사람이나 인격체에 비유해서 교훈하기 위한 것이지요. 그러므로 주님께서 환난 날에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라고 말씀하실 때에 푸른 나무나 마른 나무는 그 특징에 걸맞는 사람들을 비유한 것입니다. 제17강에서도 성경에 나오는 짐승이 각 짐승의 특징을 가진 사람들을 비유한다고 했지요. 천년왕국에 대한 예언에 등장하는 사자나 이리나 표범이나 곰이나 염소나 양 등도 그 특징에 걸맞는 사람들을 비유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을 동물에 비유하고 있다는 진리를 깨닫게 되면 천년왕국에 대한 비유가 깨달아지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임하셨을 때에, 즉 2000여 년 전에 그 천년왕국이 이루어졌다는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을 나무에 비유하고 있다는 진리를 깨닫게 되면 사람이 왜 천국에서 쫓겨나게 되었는지를 구체적으로 깨닫게 되고 큰 가르침을 얻게 됩니다.
이 시간에는 한 가지만 예를 들어서 성경에 숨겨진 진리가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살펴보고 본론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사야 42장 4절에 메시아에 관해서 이렇게 예언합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이 말씀에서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는 말씀에 주목하세요. 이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이 예언을 마태복음에 이렇게 인용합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사야서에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는 말씀이 마태복음에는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고 인용되어 있지요. 섬은 이방, 즉 하나님을 믿지 않는 지역을 비유한 것임을 알 수 있지요. 성경에는 이런 식으로 숨겨있는 비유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비유들이 풀어질 때마다 성경에 숨겨있는 진리들이 밝히 드러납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섬이라는 단어가 이방을 비유한다고 직접적으로 설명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깨닫기가 힘들다고 말하는 거지요. 이제 선악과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무엇을 가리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창세로부터 감추인 것들을 비유로 말씀하시며 가르쳐 주신 주님의 말씀에 주목해야 합니다. 나무가 사람을 비유하고 그 나무의 열매는 그 사람의 말에 비유하고 있다는 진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 성경 말씀을 잘 보세요. 이 말씀에서 보면 43, 44절에는 좋은 나무와 못된 나무가 각각 그 열매를 맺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여기에 대비해서 45절에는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이 각각 말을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한 사람은 선한 말을 하고 악한 사람은 악한 말을 한다는 것이지요. 좋은 나무는 선한 사람의, 못된 나무는 악한 사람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 그 나무의 열매는 각각 그 사람의 말에 비유하십니다.
좋은 나무는 선과를 맺고 못된 나무는 악과를 맺는 것입니다. 그렇죠? 선한 사람은 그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과를 맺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과를 맺는다고 가르치고 계시는 거지요. 그렇다면 그 마음에 선도 쌓고 악도 쌓은 사람은 선악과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마음에 선도 쌓고 악도 쌓은 사람은 선악과를 맺게 된다는 진리를 잘 기억하세요. 자, 이제 창세기 3장 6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여자는 하와를 말하는 것이고 그 나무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지요. 많은 사람들이 하와가 반한 것은 그 열매, 즉 선악과로 알고 있지요. 그런데 성경 본문에서 보면 여자가 반한 것은 그 열매가 아니라 그 나무입니다. 적지 않은 경우에 성경에 나오는 나무들은 사람이나 인격체, 그리고 나무의 열매는 그의 말이라고 했지요. 그러므로 그 나무는 선악을 알게 하는 어떤 인격체를 비유한 것이고 선악과는 그의 말을 비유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와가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보고 반한 것은 사람들이 양의 탈을 쓰고 있는 늑대를 알아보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겉으로 볼 때에 만면에 웃음을 띠고 그 얼굴에 광채를 내며 자신만만한 풍채와 외모나 좋은 배경을 가진 사람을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음의 문을 쉽게 열고 그가 하는 말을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그뿐입니까? 외모가 출중한 사람은 어디 가든지 대접을 받고 잘못을 해도 이쁘게 봐준다고 하지 않아요? 말이 좀 다른 쪽으로 새는 것 같은데 아무튼 하와는 그 인격체에 반해서 그가 한 말을 듣고 악을 행함으로 선악을 알게 된 것입니다. 뱀이 여자에게 선악과를 먹게 하려고 이렇게 미혹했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물론 이 말은 새빨간 거짓말이지요. 그런데 여기에 선악을 알다라는 말에서 알다라는 뜻으로 사용한 단어가 히브리어 야다입니다. 이 히브리어 야다라는 단어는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체험이나 경험적으로 안다는 뜻이 있습니다.
야다, 즉 알다라는 단어 속에는 행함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지요. 히브리어에 잘 표현되어 있는 유대인의 사상은 행함입니다. 믿는다고 할 때에도 행함이 당연히 포함되어 있는 것이지요. 한편 야다는 분별하다 또는 인식하다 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선과 악을 분별하게 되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마 하와도 눈이 밝아지고 선악을 알게 된다고 하니 그런 뜻으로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진리에 대해서 너무나 심각하게 왜곡한 것입니다. 사탄의 새빨간 거짓말에 속은 것이지요. 지금까지 가졌던 선입관이나 고정관념은 내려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성경의 가르침에 나오는 나무는 사람이나 인격체에 대한 비유로 생각하면 거의 틀림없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나무가 그렇다는 것이 아니고 어떤 가르침에 나오는 나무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와가 보고 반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선악을 알게 하는 어떤 인격체이며 그 열매는, 그 선악과는 그의 말을 비유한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선악을 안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동정녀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장차 아들을 잉태해서 낳게 될 것이라고 말할 때 마리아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동정녀 마리아가 남자를 알지 못한다고 말했는데 이 말은 남자와의 육체적인 관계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동양에서는 안다라는 단어를 뇌에서 기억한다라는 정도로 사용하지만 히브리인들은 행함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한 곳을 더 보겠습니다. 소돔에 거하던 롯이 성문에 앉았다가 두 천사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간청해서 자기의 집에 초대하는데 식사를 대접하고 잠자리에 들 무렵에 소돔 거주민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저녁에 네게 온 사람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이렇게 말하지요. 이 말에서 상관하리라고 번역한 단어가 야다, 즉 우리말로 알다라는 단어입니다.
자, 이제 선악을 안다는 뜻을 정리해 볼까요? 선악과를 먹고 선악을 알게 되었다는 것은 선악을 알게 하는 인격체의 말을 듣고 선도 행할 뿐 아니라 악도 행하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선이고 불순종하는 것이 악입니다. 그러니 아담과 하와는 선을 행할 뿐만 아니라 악도 행하는 존재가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선도 행하고 악도 행하는 사탄을 닮게 된 아담과 하와가 생명나무 열매를 먹고 영생하지 못하도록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 버리십니다. 지금까지 살펴보았듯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선도 행하고 악도 행하게 하는 존재입니다. 이제 누구인지 아시겠죠? 그렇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사탄입니다. 욥기에서 볼 수 있듯이 사탄은 하나님의 아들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사탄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순종해서 욥의 생명은 해하지 못했지요. 성경에서 사탄과 그 무리들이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여 행하는 것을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도 하고 불순종하기도 하는 자, 선도 행하고 악도 행하는 자가 바로 사탄과 그 무리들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인은 지속적으로 죄를 지어도 예수님의 보혈로 무조건 사함 받는다거나 하나님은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고 예수 믿는 자들은 모두 다 천국에 들어가게 하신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누구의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따져봐야겠죠? 선악과 선도 행하게 하고 악도 행하게 하는 사탄의 말을 듣지 말아야 합니다. 사탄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정녕 죽습니다. 물론 선도 행하고 악도 행하는 예수 믿는 사람들도 죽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죽는다는 것이 사탄의 무리들과는 다른 점이지요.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에 대해서는 제3강과 9강, 11강, 15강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누구나 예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서 회개와 환난과 인내와 연단의 과정을 잘 통과하고 죄를 짓지 않게 되고 정죄함을 받지 않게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리의 말씀도 듣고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믿고 행해야 하는 것이지요. 죄를 짓지 않고도 이 세상에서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왜 주님께서 진리를 생명이라고 말씀하셨는지를 더욱더 실감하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번 특강과 연결해서 더 깊은 가르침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한건산이었습니다. 끝까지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